수급 인사이드입니다. SK증권 남일영 대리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수급만 봐서는요, 향후 오후장에 대한 좀 걱정이 들거든요. 양시장 모두 기관과 외국인 매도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수급의 키 어떻게 찾을까요?
예, 오늘 일단 수급의 키는 기관 선물 매수입니다.
네, 기관이 지금 선물시장에서 1,123계약 가까이 사고 있고요. 외국인은 362계약, 개인도 900계약 넘게 팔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또 옵션 만기일이긴 한데요. 지금 기관의 매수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일단 기관 자체가 지금 선물 쪽을 매수하면서 지수를 좀 어느 정도는 받쳐주는 그런 형국인데요. 외국인 기관 모두 지금 그 코스피 쪽에서는 매도가 나오고 있고 개인만 지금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긴 하나 일단은 기관이 선물을 매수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시장이 아침에 좀 밀리는 듯 하다가 다시 또 어느 정도 안정세를 찾으면서 조금 올라오는 듯한 모습인데요. 그렇지만 오후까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아침에 콜 쪽을 조금 이제 팔다가 지금 다시 또 매수로 전환을 했고, 선물 쪽도 좀 많이 매도를 하다가 지금 조금은 그 매도량이 좀 줄어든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후까지는 좀 지켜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 옵션 만기에 따른 변동 장세는 어느 정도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옵션 만기가 끝나야 이제 안정 찾으면서 갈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 지금 흐름상 본다면 종목별 차별은 조금 더 더욱 좀 심화되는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후장까지 수급 주체들 움직임 좀 더 지켜봐야 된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자, 지금 외국인들 양시장 모두 매도인데요. 이전에 정부 모멘텀으로 올라왔던 종목들, 트로이카 종목들이 모두 강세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이 중에서 좀 사는 종목들이 있을까요? 매매 동향 짚어주세요.
<clears throat> 예, 일단 매매 동향 좀 짚어드리면요. 외국인 코스피, 코스닥 오늘 모두 뭐 이제 매도가 좀 앞서다 보니까 종목별 매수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업황을 탄다기보다는 그래도 조정받은 종목들 소폭 좀 사들이는 모습이고요. 오후장에 얼마나 사들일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외국인 순매수 상위 5종목부터 말씀드리면요. 1위 SK하이닉스, 2위 현대증권, 3위 흥아해운, 4위 신한지주, 5위 윌비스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역시 현대증권이라든지 신한지주 외국인이 다시 또 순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조금 더 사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다시 또 코스피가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게 된다면 뭐 예를 들어 신한지주라든지 최근에 강했던 은행주들이 다시 올라올 개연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주도 다시 한번 좀 다시 좀 봐야 될 그럴 자리일 것 같고요. 코스닥 순위 말씀드리면요. 1위 원익 IPS, 2위 바이로메드, 3위 성우하이텍, 4위 유진로봇, 5위 컴투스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는 역시 종목별 매수가 큰데요. 좀 눈에 띄는 거는 바이로메드. 최근에 이제 바이오 중에서 좀 못 오르다가 오늘 다시 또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수급적으로 좀 외국인이 좀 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순매수 전환을 했고요. 그동안에 좀 팔다가요. 하반기 때도 연구성과 모멘텀이 좀 남아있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외국인 특징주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외국인 특징주 바이로메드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 앞에 언급을 못 해드렸는데요. 외국인 특징주 오늘 바이로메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 순매수 전환 강세를 띠고 있고 하반기 영구성과 모멘텀 그리고 수급적으로도 계속 지금 팔다가 오늘 순매수로 좀 전환했다는 점에서 좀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특징주는 오늘 바이로메드로 잡아봤습니다.
네, 바이로메드로 가져오셨는데요. 이와 함께 더 짚어볼 게 오늘 그동안 좀 오름세를 보여줬었던 통신주 가운데 외국인들이 또 KT에 대해서 가장 좀 강력한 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KT는 지금 수급적인 특징으로 봤을 때 앞으로 흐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일단 KT 같은 경우도 지금 수급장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외국인도 그렇지만 기관도 계속해서 좀 사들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 전에는 이제 SK텔레콤이 좀 강했다면 다시 KT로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KT가 계속 굉장히 좀 강세를 좀 띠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개연성이 충분히 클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기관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관 매매 동향을 보면 역시 양시장 모두 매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어떻게 매매 동향 짚어주시죠?
예, 기관 매매 동향 말씀드리면요. 일단 기관도 역시 좀 매도가 좀 크다 보니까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종목별 매수가 눈에 띕니다. 그래서 일단 코스피 기관 순매수 상위 5종목부터 말씀드리면요. 1위 나이스, 2위 KT, 3위 벽산, 4위 태평양물산, 5위 nh농협증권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역시 기관도 최근에 뭐 조정받은 종목들이라든지 KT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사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nh농협증권도 증권주 중에서는 기관이 좀 계속해서 눈여겨보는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코스닥 순위 말씀드리면요. 1위 골프존, 2위 네오위즈 인터넷, 3위 KG 모빌리언스, 4위 로만손, 5위 성우하이텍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역시 코스닥도 종목별 매수가 눈에 띄는데요. 일단 골프존 최근에 좀 사들이는 게 계속해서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네오위즈 시리즈, 인터넷, 게임즈, 그리고 홀딩스까지 모두 좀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뭐 컴투스 게임빌이 강세를 띠다 보니까 역시 다른 게임주들도 조금씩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컴투스 게임빌은 좀 차별화 전략으로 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다른 게임주들은 좀 모두 좀 따라가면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임주 같은 종목들도 지금 코스닥에서 가장 강세를 띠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게임주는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관 특징주 말씀드리면요. nh농협증권 보시겠는데요. 일단 기관이 연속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증권주 관련돼서는 뭐 현대증권 비롯해서 nh농협증권, 증권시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증권주가 워낙 지금 강한 형태인데 다른 증권주 대비해서도 수급적으로 좀 괜찮고요. 그리고 어차피 우리투자증권이랑 이제 합병 이슈가 되게 되면은 가장 큰 증권 중에 하나가 되기 때문에 nh농협증권도 꾸준하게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전반적으로 오전장 수급 특징주는 어떻게 가져오셨나요?
예, 오늘 오전장 수급 특징주 보시면요. 한국카본 한번 보시겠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뭐 그 동성 화인텍과 더불어서 LNG 보냉제 관련해서 좀 많이 빠졌는데요. 일단 외국인이 순매수 전환을 했고요. 낙폭과대, 보냉제 업체들이 지금 낙폭 좀 과대인 것 같고, 원화 강세에 따른 악재는 어느 정도 주가에 모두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턴하는 모습인데 오늘 장에 바로 오늘 장을 위주로 바로 턴을 해줄 수 있을지는 끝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낙폭과대 어느 정도 저점은 형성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카본 같은 경우 오늘 또 외국인이 순매수 또 전환을 했다는 점, 그리고 동성화인텍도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좀 올라오고 있다는 점에서 좀 매력적인 가격대로 보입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6,900원 정도를 잡고 있고요. 7,000원 정도를 만약에 뚫고 간다면 다시 좀 안정세 잡으면서 8,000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본도 지금 코스피 업체이고, 코스피 관련주고 전반적으로 지금 수급만 좀 받쳐준다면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한국카본 좀 목표가 8,000원까지 잡고 있고요. 손절가는 6,500원 정도 잡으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점을 딛고 7,000원 돌파 이후에 8,000원까지 바라볼 수 있다는 의견 함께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전략까지 주셨는데요. 한국카본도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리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급 인사이드 함께했습니다.